여러분, 안녕하세요. 멋진 하루 보내세요. LG 트윈스가 강한 인내심을 보여준 경기였다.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쫓아갔고 결국 주말 첫 경기에서 승리했습니다. 지난 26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2024 신한 SOL은행 KBO리그에서 LG는 Kia 타이거즈와의 주말 3연전 첫 경기에서 7대6으로 승리했다. 이번 승리로 팀은 2연승을 거두며 시즌 전적은 15승 2무 13패를 기록했다. 한편 기아의 3연승 행진은 오늘 패배로 중단됐다. 시즌 전적은 20승 8패이다. 수도권 원정 6경기 연속 첫 패배를 당했다. LG는 부진 vs 기아는 안정. LG는 다소 우울한 분위기 속에서 삼성과 경기를 펼쳤다. 하루 전 25일 주 3차전에서는 타선이 폭발해 8대2로 승리. 그러나 앞선 두 경기에서는 1점 차 24일 0대6로 패하며 전반적으로 부진한 성적을 보였다. 이날 시즌 첫 등판에는 LG 김윤식이 선발 투수로 나섰다. 부상에서 회복한 김윤식은 퓨처스리그 4경기 3선발에서 11 3분의 2이닝 동안 삼진 12개, 무실점을 기록하며 기대감을 높였다. 선발 라인업은 홍창기, 오른쪽 드라이버, 박해민, 중앙 드라이버, 김현수, 왼쪽 드라이버, 오스틴 딘, 퍼스트 드라이버, 이다. 문보경, 3루수, 김범석, 지정타자, 오지환, 유격수, 박동원, 포수, 신민재, 이루수를 포함한다. 한편 기아는 컨디션을 회복해 하루 앞서 경기에 출전했다. 25일 고척 키움 히어로즈의 13대2 승리. 양현종 KBO리그 역대 두 번째 170승, 김도영 첫 월 평균 10홈런, 홈런. KBO리그 역대 10, 도루, 이자 구단 역사상 최단 20승, 27경기, 이전 28경기, 1993년, 2017년, 기록이다. 의미 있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날 기아는 제임스 네일을 선발 투수로 기용했다. 현재까지 5경기 4승, 31 3분의 2이닝 평균 자책점 1.14를 기록 중이다. KBO 리그에서도 뛰어난 외국인 선수임을 확인했다. 이를 뒷받침하는 라인업은 박찬호, 유격수, 이창진, 우익수, 김도영, 3루수, 최형우, 지명타자, 다. 이우성, 1루수, 소크라테스 브리토, 좌익수, 김선빈, 이야수, 김태군, 포수, 최원준, 중간 볼키퍼, 이 포함된다.
손톱 지저분한 LG, 첫 골 넣었다. LG는 경기 초반 상대 선발 투수 네일을 역전시키며 첫 득점을 기록했다. 1회 말 홍창기가 볼넷으로 출루했고 그리고 박해민은 우전 안타로 출루해 무사 1, 2루에 안착했다. 이어 김현수가 유격수를 향해 직선타를 쳤으나 2루 타자와 주자가 모두 아웃됐다. 두 명의 주자는 베이스에, 한 명의 주자는 1루에 남겨두고 팀을 떠났다. 그러나 4번 타자 오스틴이 등장했다. 오스틴은 오른쪽 중앙에 3점 슛을 터뜨려 1대0으로 앞섰다. 신기록의 사나이, 김도영의 강력한 활력, 김윤식의 불안이 반전됐다. 선두를 달리던 LG는 3쿼터 초반 반격에 나섰다. 선발 투수 김윤식이 흔들리며 기아 타선을 상대로 약점을 드러냈다. 왼쪽 측면에서 박찬호에게 슈팅을 날린 뒤 이창진에게 2루타를 내주며 무사 2, 3루를 내줬다. KBO리그 역대 월간 신기록 10홈런, 10도루를 세운 김도영. 전날 홈런을 통해 김윤식의 체인지업을 노려 2타점 2루타를 기록하며 복귀를 이끌었다. 이어 김윤식은 2타자 최형우를 삼진으로 처리했고 1아웃으로 팀을 3루수로 내세우고 그러나 이우성에게 적시 안타를 안타로 내주며 1대3을 만들었다. 그리고 소크라테스의 강타로 1-4-1, 3루의 주자가 나온 상황에서 득점은 그리고 김선빈의 3루 땅볼이 1대4가 되면서 실점을 주고받았다. 4회 초 추가 득점이 나왔다. 구원 투수 김대현은 2이닝 만에 이창진과 김도영에게 연속 안타를 내줬다. 무실점으로 1, 3루를 내줬다. 김다현이 던진 포크볼을 포수 박동원이 막지 못하고 뒤로 던졌다. 이 과정에서 3위 주자가 득점을 허용해 1대5가 됐다. 신민재의 투지와 김태군의 치명적인 실수. 신민재의 투지가 빛을 발한 5라운드였다. LG는 독특한 상황을 만들어냈다. 3루에서는 선두타자 오지환의 2루타와 유격수 박동원의 땅볼. 2볼 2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신민재가 네일의 슬라이더를 놓쳤지만 포수 김태건이 공을 잡지 못했다. 그리고 김태군이 공을 잘못 읽은 사이 신민재가 빠르게 1루까지 진출했고 1루와 3루가 1사를 하는 상황이 됐다. 그 순간부터 손톱이 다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홍창기의 베이스가 장전된 것처럼 베이스가 장전된 상태에서 박해민은 2타점으로 적시 공격을 펼치며 3대5로 추격에 나섰다. 이어 김현수의 스톱까지 직슛이 등장했고 하지만 문성주가 2-4-1, 2루에서 1타점 적시에 안타를 터뜨려 4대5를 만들었다.
결국 LG는 웃었다. 치열한 승부 끝에 결승골. 두 팀의 경기는 중반에도 계속됐다. LG는 6회 초 공격수 서건창의 슈팅이 이우성을 향해 나가면서 추가 득점을 허용했다. 1, 2루에 2아웃과 주자가 있는 상황이었다. 그리고 소크라테스의 타점 2배로 기아를 4대6으로 잡았다. 추격에도 불구하고 LG는 6회 말 추가 실점을 내줬다. 하지만 타선은 여전히 기아 투수를 겨냥하고 있다. 6회 말 교체 투수 전상현이 3점을 내줬다. 오지환의 우전 안타와 박동원의 볼넷으로 1-4-1, 2루 주자가 나온 상황에서 신민재는 1타점, 적시타로 5승 6패를 기록했고 이어 2-4-1, 2루에서 안타를 쳤다. 박해민의 1타점과 적시타로 6승 6패를 기록했다. 그리고 1루 주자인 신민재가 빠른 안타로 홈으로 돌진해 7대6 리드를 재확립했다. LG는 막판까지 장갑 불펜을 투입하며 승리를 지켰다. 특히 마무리 투수 유영찬이 2안타로 위기를 극복했다. 9회 초 1, 2루 주자로 나서 시즌 두 번째 멀티이닝 세이브 1 3분의 1이닝을 달성했다. LG는 선발 김윤식이 3이닝 7안타 1볼넷 1탈3진 4실점 뒤 교체됐다. 이어 김다현 1이닝 1실점, 정우영 1이닝 무실점, 우강훈 3분의 2이닝 1실점, 이유찬 1 3분의 1이닝 무실점 순으로 나섰다. 김진성 3분의 2이닝 무실점, 유영찬 1 3분의 1이닝 무실점, 이 뛰어난 투구로 기아 타선을 이끌었다. 박해민은 타선에서 3안타 3타점을 기록했고 오지환은 3안타 3타점을 기록했다. 신민재와 타자 문성주가 다안타로 공격의 활력을 불어넣었다. 반면 기아 내일 선발 투수는 5이닝 동안 5안타, 3볼넷, 3탈3진, 4실점, 2자책을 허용했다. 구원 투수 전상현은 3분의 2이닝 동안 3안타를 내주며 선두를 지키지 못했다. 곽도규 3분의 1이닝 무실점, 이준영 3분의 2이닝 무실점, 장현식 1 3분의 1이닝 무실점, 2 호투했지만 승리로 이어지지 못했다. 타석에는 이창진, 김도영, 최형우와 소크라테스는 모두 멀티안타를 기록하며 통산 14안타를 기록했지만 패배를 막지 못했다. 이날 경기는 예정보다 약 1시간 30분 일찍 시작된 오후 6시 30분에 23,750석이 모두 매진됐다. 사람들로 붐비는 잠실구장에서는 LG와 기아 팬들이 경기를 관람하며 LG의 승리를 축하했다.